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공허한 외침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려서 믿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 부모님을 따라서 불교와 우상을 섬겼던 적이 있습니다. 고교 시절에 이모님 댁에 가서 하숙하면서 이모님의 전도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한 2년여 동안 다니면서 예배의 습관과 기도의 습관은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우리 가정이 우한 질고가 끊어지지 않게 지속이 되었고 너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하루는 석양이 질 무렵 뒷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푸념을 늘어놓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우리 가정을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무슨 죄가 많다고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하고 절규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동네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과 가족들을 향하여 저 집은 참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죄가 없는 줄로 생각을 했던 무지한 저의 모습이었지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안 계신 줄로 알 것입니다. 그러면서 혼자 외쳤습니다. 환난아 올 테면 와봐라. 내가 상대해 주마. 고난아 올 테면 와봐라. 내가 반드시 이겨낼 것이다 하고 절규하고 외쳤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어젯밤 꿈속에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석양이 질 무렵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가면서 얘들아 이리 와봐라. 이 장소가 내가 절규하고 외쳤던 곳이다 하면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 뒤에 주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시고 인격적으로 만나 주신 이후에 눈물로 기도하며 가족들을 전도할 때 온 가족이 다 주님 앞에 돌아와 함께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것은 온 가족이 주님을 믿게 된 이후에 가정의 우한 질고가 거짓말처럼 끊어지고 평안하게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시련과 연단이 있습니까? 어떤 우한 질고가 있습니까? 먼저는 가족을 구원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계시다는 것이고요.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뜻도 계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향한 뜻을 나타내시기 위한 연단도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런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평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